주인공입니다.
네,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Who's there? 보이넥스트도어. 안녕하세요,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. 저희가 사실 방금 전에 지코 PD님을 너무 신나게 축하해드려서 일단 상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신 저희 원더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항상 사실 저희가 MMA를 나오든 음악을 내고 무대를 만들고 하는 모든 이유가 다 원더 때문인데 이렇게 저희한테 상을 주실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저희가 열심히 무대를 만들고 또 음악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 지코 PD님 그리고 저희 KOZ의 많은 구성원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 보이넥스트도어 멤버들끼리 항상 하는 말이 매 음악, 매 앨범을 낼 때마다 많은 분들께 정말 위로가 될 수 있고 혹은 공감을 살 수 있는 음악을 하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. 저희가 이번 연도에도 열심히 노력했던 것처럼 내년에도 저희의 이런 작은 날갯짓들이 바람이 되어서 많은 분들께 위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항상 좋은 음악 들려드리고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, 보이넥스트도어. 이어서 다음 시상 진행하겠습니다.
대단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이번에 시상할 부분은 올해 최고 K-팝 남자 그룹에게 드리는 베스트 그룹 남자 부분입니다. 네, 지금 발표하겠습니다. 2025 멜론뮤직어워드 베스트 그룹 남자 보이넥스트도어.
개성 있는 음악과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보이넥스트도어, 올해 가장 빛난 K-팝 남자 그룹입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Who's there? 보이넥스트도어. 안녕하세요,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.
원더!
저희 올해 베스트 그룹 남자 상을 받았어요. 저희 베스트 그룹이래요. 예! 일단 여러분들이 정말 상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올 한 해 저희 너무 많은 사랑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저희 항상 뒤에서 열심히 도와주시는 저희 KOZ 모든 구성원분들, 지코피디님, 그 외 많은 프로듀서 형 누나를 너무 감사드리고 이 상 더 열심히 하라고 받은 상으로 느끼고 내년에 훨씬 더 멋있는 음악, 멋있는 무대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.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항상 저희 열심히 멋진 무대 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우리 헤너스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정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사랑해요.
감사합니다. We made it. Pose! 지금까지 보이넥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축하드립니다. 각기 다른 색이 겹쳐질 때 더 선명해지는 그림처럼 함께일 때 드러나는 완성도는 그룹만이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특히 올해는 K-팝 여자 그룹들의 매력이 대단했습니다.